아메리카 인디언 시 최승태, 낭송 박영애. 로키 산맥이 목 놓아 부르니 그들은 수천 년 그곳에서 살았다. 드넓은 붉은 대지는 조상이며 거친 콜로라도강이 친구였다. 대평원의 수많은 들소떼, 강에는 몰려드는 연어떼, 태양이 천하를 살찌우고 별빛은 포근한 이불이었다. 어느 푸른 날 신께서 노하시어 멀리서 낯선 이들이 찾아드니 대지는 뻘건 화마로 뒤덮이고 날렵한 솟대들 힘없이 쓰러졌다. 신께서 노하신 까닭을 지금도 감히 묻지는 않는다. 어느 죽은 추장의 슬픈 포효가 대평원을 가로질러 흐를 뿐이다. 자연이 사람의 일부가 아니라 사람이 위대한 자연의 일부다. 저 강들이 우리와 그대들의 형제인데 어찌 총칼로 산하를 정복하려 드는가.